예, 장관님. 어, 주요 업무 보고에서 어, 장관님께서 유역별 통합 물관리 물이용 분쟁 해, 갈등 해소에서 어, 낙동강 분야에서 이제 낙동강 통합 물관리 방안을 이제 올해 말까지 확정을 하고 어, 갈등관리 포럼을 통해서 지원 방안 협의를 어, 협의안을 도출을 상반기까지 하고 이제 어, 타당성 검토 및 기본 구상 용역을 이제 내년도까지 마무리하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 보고를 하셨습니다.
네. 네.
좀 조금 어, 구체적으로 향후 계획에 대해서 한번 말씀 좀 해주시죠.
그 이제 어 낙동강 유역 중에서도 특히나 이제 대구와 구미 간의 취수장, 취수 위치 관련한 갈등이 일정 부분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저희 이제 용역을 했던 것은 간단하게 해야 되는데 용역을 했던 것은 어 그, 그, 아, 뭐죠? 이, 어, 폐수가 나오지 아니하는 무방류 시스템으로 한번 해보자라고 해서 지금 용역을 한 결과가 어느 정도 나왔고요. 그것과 관련한 안이 좀 만들어진 게 있습니다. 완벽하게 무방류는 아닙니다만 고도 처리를 통해서 낙동강의 본류의 수질을 개선하는 부분들은 그대로 추진을 하는 것으로 했습니다. 그 외에 지금 이제 취수장, 예, 취수와 관련한 부분에 있어서 몇 가지 보관들이 나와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의원님께 좀 따로 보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
예, 그 잘 아신 것처럼 이제 중상류와 이제 낙동강 하류는 완전히 좀 차원이 다른 문제인데 그나마 그래도 어, 중상류는 어, 이제 그 지역 간의 갈등은 있습니다만 조금의 가능성이 좀 있어서 어, 전임 환경부 장관님부터 해서 어, 굉장히 나름대로 노력은 하셨습니다.
예, 예. 예.
어, 조속히 어, 이 업무 계획에 있는 그대로 올 어, 상반기까지 어, 지원 방안이 해서 지역을 잘 갈등 관리를 통해서 어, 낙동강 통합 물관리에 어떻게 보면 좀 좋은 선례를 어, 남길 수 있도록 장관님 좀 많이 애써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두 번째로 어, 존경하는 우리 김성훈 의원께서도 어, 질의를 하셨습니다마는 우리 그 국가 물관리위원회에서 어, 금강 영산강 관련된 어, 조사를 통해서 보를 개방 내지는 해체한다고 이제 발표를 어, 했습니다. 어, 그런데 사실 이 어, 발표가 상당히 어, 좀 왜곡된 내용으로 발표가 됐다. 물론 이제 여기 대해서 찬반은 엇갈립니다만은 어, 굉장히 좀 문제가 어, 많이 어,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도 지금 현재 찬반 양론, 특히 어, 반대 여론이 훨씬 더 지금 현재 어, 심한 것으로 각종 그 지방 언론에서 어, 보도 지금 되고 있는데 어, 특별히 지금 문제되고 있는 부분은 어, 보가 결국은 어, 수량 수질 면에서 이제 어, 해체 전후를 이제 비교를 해야 되는데 어, 사실은 이번 그 보 개방 내지는 해체 관련된 어, 결정 어, 어, 그 보도 자료를 내면서 지금 어, 금강 영산강 그 보개방 모니터링 결과 이, 이, 이 자료 혹시 그 우리 저 장관님 보셨습니까?
예, 저도 예, 봤습니다.
예, 보고서에 따르면 어, 다섯 개 금강 영산강 다섯 개 그 보별로 어, 수질을 어, 측정한 결과 어, 엽록소, 씨오디 그리고 티피 인 함량을 포함해서 여섯 가지 수질값을 측정한 결과 오히려 이 여섯 개 항목의 대부분이 어, 수문 개방 이전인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천십육 년도까지에 비해서 이천십팔 년도부터 어, 작년 유월달까지 보상시 개방 이후 값하고 비교해 보니까 훨씬 더 어, 보상시 개방 이후에 이런 어떤 지표가 나빠졌다 하는 것이 이 어, 모니터링 결과 내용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은 쏙 빼고 그냥 뭐 좋아졌다 이런 식으로 보도 자료를 냈는데 이 내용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그 이렇게 그 모니터링을 장시간에 한 결과를 어 솔직히 어 국민들에게 있는 그대로 발표를 하지 않고 어 유리한 잣대만 사실은 발표를 하는 것은 이거는 어떤 정부의 어떤 신뢰성 문제이기 때문에 상당히 저는 어 심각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제가 이 분야 전문가들한테 그 자문을 받아보니까 사실 이게 자료에 있던 신뢰성이 이런 것뿐만 아니라 어떤 용어에 있던 전문성이 굉장히 좀 결여됐고 또 구체적으로 뭐 제시된 어떤 식생, 또 조류 모니터링 대상, 또 식물 이런 어떤 것들이 굉장히 어, 전문가라고 좀 말하기가 좀, 어, 좀 안 될 정도로 좀, 어, 문제가 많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다시 한번, 어, 이것을 한 이제 국가물관리위원회나 유역, 어, 물관리위원회의 어떤 구조를 보니, 어, 국가물관리위원회 그 민간위원 이십칠 명 중에서, 어, 수자원 전문가라고 하실 분들이 다섯 명밖에 안 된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좀 전문성에 있어서 좀 불균형한 어떤 그런 어떤 구성이 결국은 이런 어떤 합리적 의사결정을 왜곡하는 게 아닌가. 지나치게 환경 내지는 좀 시민단체가 많은 것이 아닌가 좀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국가물관리위원회 종현은 우리 윤준병 의원님께서도 농민을 포함하자 이런 어떤 말씀도 계셨고, 특히 관련된 전문가들이 어, 이런 어떤 분야에 어, 결정을 할 때 반드시 좀 참여를 해야 된다. 그리고 어, 이런 어떤 국가적인 어떤 중요 결정에 있어서 조사한 결과를 있는 그대로 좀 국민들에게 어, 알리는 그렇게 해야지 된다고 생각합니다. 장관님 한번 답변 한번 해보시죠.
그 일단 물관리위원회 민간위원 그 위촉과 관련해서는 저희가 전체적으로 보면은 유역 물관리위원회에서 학계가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전체 팔십칠 명 중에서 학계가 서른다섯 명이고 연구기관에 계신 분이 열한 명, 법조계가 열두 명, 아, 시민단체가 십오 명, 그리고 유역 주민이 팔 명, 이렇게 또 물산업 전문가들이 여섯 명 정도 들어가 있고요. 또 국가물관리위원회도 마찬가지로 학계가 가장 많이 차지하는데 스물여덟 명 중에 열세 명, 연구기관이 여덟 명, 그리고 법조계가 두 명, 시민사회단체는 네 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물산업. 이제 다음에 저희가 물관리위원회의 위원을 구성을 할 때는 위원님께서 지난번에도 말씀을 주셨습니다만은 유역, 유역 같은 경우에는 유역 주민들이 조금 더 들어갈 수 있게 또 국가물관리위원회에도 아, 주민들이 좀 들어갈 수 있는 구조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지난번에 말씀을 주신 것이 있는데요. 그것도 저희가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렇게 구성의 내용을 놓고 보면 어느 쪽으로 편향되었거나 이렇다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 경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하나는 그 이제 보개방을 하거나 해서 모니터링을 한 내용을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하는 과정에 대해서 너무 편향된 거 아니냐 이렇게 하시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자연성의 회복과 관련해서 보여주는 여러 지표들을 활용해서 보도 자료를 내거나 보고 자료를 냈고, 실제 모니터링한 이 내용들은 저희가 그대로 그 배포를 하고 있고 온라인상에 또 탑 이렇게 등재도 하기 때문에 어떤 특정 자료를 왜곡하거나 그렇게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의원님.
그 학계라 하더라도 사실은 이 분야의 가장 직접적인 전문가가 제가 말씀드린 수자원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학계라 하더라도 그 비중을 좀 생각해 보시고, 사실은 가장 이런 어떤 보고 자료에 누가 읽어보겠습니까? 가장 핵심적인 어떤 자료 중 일부를 고의적으로 빼먹었다, 이런 어떤 생각밖에 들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정말 그렇게 되지 않도록 좀 특별하게 좀 당부를 좀 드리겠습니다.
예, 저희가 수질 수생태 관련한 여러 데이터들을 조금 균형 있게 어, 이렇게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보도자료를 좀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홍석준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강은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